활동 지원 시간은 생존권입니다. 네, 다음 발언으로는 지금 김포시에서 활동지원 24시간 시추가로 받고 계신 한규선 이용자께서 발언을 하시고, 활동지원 시간 10시간 추가 말고도 24시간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올해 바우처로 시군구 활동지원 서비스들이 다 편입이 되면서 기존의 야간과 휴일 1.5배 가산이 다 인정되던 것이 시간 개념으로 바뀌면서 24시간 받고 있는 사람들이 실질적인 24시간을 사용하고 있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것도 오늘 시장 면담에서 얘기를 드렸고요. 답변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계속 시장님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활동가께서 발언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황기만입니다. 단일 하도지여선입니다.
네, 잘 다들 이해하셨나요? 네, 제가 이제 글을 써서 좀 한번 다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황기만입니다. 장애인 활동지원 3등급입니다. 하루 6시간 활동보조 선생님과 보내요. 나는 자립해서 아파트에서 살아요. 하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거 너무 많아요. 활동보조 선생님이랑 같이 하는데 시간이 없어요. 지금 김포장애인 야학에서 점심 먹고 수업 들으며 살아요. 이번 달부터 시추가 5시간 줄어든다고 합니다. 갑자기 제 하루를 뺏어간다고 합니다. 너무 황당해요. 저는 5시간 뺏길 수 없어요. 김포시청은 5시간 돌려주세요. 이렇게 글을 써 오셨습니다. 이분이 앞으로 이번 달 이제 오늘부터 10시간 추가 시간 받던 거 5시간으로 줄어들면 하루에 생존이 빼앗기게 됩니다. 그럼 이 사람은 하루 동안 집에 갇혀 살든, 황기만은 혼자 살지만 만약에 가족이 있는 사람은 뭐 가족 같이 사는 사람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연차를 써서 이 장애인 당사자를 직접 케어하듯 장애인 가족에게 결국에는 알아서 하라고 떠넘기는 행정인 겁니다. 자립생활 하자고 활동지원 서비스 만들었는데 그중에 하루는 가족이 책임져라, 같이 사는 사람들이 책임져라라고 말하는 이 2019년을 역행하는 김포시 행정을 반드시 바꿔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연대 발언으로 고향에서 와주셨습니다. 아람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정명호 수장님께서 연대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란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정명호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예, 참 많은 분이 오셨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일들인데, 그 당연한 일이 비상식적인 절차를 통해서 결정이 되었고, 그 결정된 것이 번복이 안 되고, 다시 개선이 안 되고, 시정이 안 돼서, 여기 이렇게 많은 동지들이 오늘 이 좋은 시간에 이 김포시청 앞에서 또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처음에 그 10시간을 주었을 때는 3등급과 4등급에 대해서 시추가 시간으로 10시간을 주었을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어서 주었지 않았겠습니까?
맞아요.
돈이 남아서 준 건 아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서 지금 와서는 정말로 3등급과 4등급 받으시는 분들이 10시간을 받다가 5시간을 줄였을 때 과연 그 장애인들의 삶이 어떻게 변화가 될 것인지 거기에 대한 고민이 있었는지가 장애인 복지팀에서 이루어졌을까요? 저는 이런 절차들이 전부 다 무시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아요.
정말 전수는 못 들어갔어도 이 3등급과 4등급 장애인분들이 어떻게 삶을 살고 가고 있는지 이 시청에서 떠나서 그들의 삶에 현장에 가서 봤으면 도저히 이런 결정을 내렸을 수 있다고 생각지가 않습니다. 동의하시나요, 동지 여러분?
동의합니다.
장애인 복지팀장님, 그리고 활동지원 담당하시는 주무관님, 장애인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신 겁니까? 활동지원 사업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신 겁니까? 돈의 문제로 이 장애인 활동지원 사업을 접근한다는 것 자체가 장애인 삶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신 거라고 믿습니다. 장애인 활동지원 교육 받으시고요. 장애인에 대한 감수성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장님 만나뵐 때까지 여기서 기다리고 계신다 그러는데요. 네, 하루가 될지 일주일 될지 한 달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같이 연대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빼앗겨버린 5시간 3등급 4등급 장애인분들이 더 추가적인 시간을 받지 못할 망정 이전의 시간까지 뺏기는 일이 없도록 같이 연대하겠습니다. 같이 연대하도 괜찮겠습니까?
네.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네, 지금 시장실에서는 김포 시장실에서는 수원 새벽빛 신성호 소장님과 김포 활동가들이 시장님 면담을 계속 기다리면서 김포 시장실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자회견을 빨리 끝내고 같이 시장실로 올라가서 함께 시장님 만나는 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구호 마지막으로 외치고 기자회견 마치고 시장실로 다 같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장애인 활동 지원 시간 돌려주세요. 활동 지원 시간은 생존권입니다. 네.
최대한 노력한 가까이서 가시는 그런 일정이 있으세요. 네. 지금 그러시기 때문에 이렇게 오셔서 서로 이렇게 하시면 이게 저 지금 악화가 되실 수만 있으신 거라서 차라리 그냥 하실 말씀 하시고 저희 시장님이 뭐 안 들어주시고 이러시는 시장님 아니시거든요. 아까도 분명히 긍정적으로 말씀하시고 나가신 것 같은데.
우리 장애인은 그저 쥐 죽은 듯이 걸리적거리지 않게 살아가야 하는데 남의 돈을 훔치는 도둑질을 했으니 법대로 벌받아 마땅하겠죠. 죽을 죄를 졌어요. 벌 받을게요. 눈을 팔아서라도 벌금 100만 원 제가 꼭 갚을게요. 저 같은 장애인은 그저 쥐 죽은 듯이 걸리적거리지 않게 살아가야 하는데, 남의 돈을 훔치는 도둑질을 했으니 법대로 벌받아 마땅하겠죠. 제가 잘못했어요, 판사 아저씨. 죽을 죄를 졌어요, 벌 받을게요. 눈을 팔아서라도 벌금 100만 원 제가 꼭 갚을게요. 제가 잘못했어요, 검사 아저씨. 죽을 죄를 졌어요, 벌 받을게요. 눈을 팔아서라도 벌금 100만 원 제가 꼭 갚을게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꼭.
장애인의 생존권이.